안녕하세요. 오영쌤의 동글동글 미술교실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과학 상상화 그리기를 공모전에 냈을 때 어떻게 그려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팔 절 도화지 또는 사 절 도화지, 연필, 지우개, 크레파스, 색연필, 사인펜이 필요하겠습니다. 또 물감이 필요한 친구들은 따로 물감을 준비하셔서 물감을 사용해도 괜찮습니다. 어, 먼저 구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여기 과학 상상화에서 세 가지 중요 요소가 있는데 그건 바로 주제에 따른 구도입니다. 여기에서 보시면 이거는 바닷속 해양 도시인데 여기에 크게 도시를 그리고 그 다음 이쪽은 교통수단, 이쪽은 개인을 그리게끔 세 가지 구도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 수준의 그림은 초등학교 일 학년, 이 학년 친구들이 그림을 그리면 되겠고요. 여기에다가는 도시를 그릴 건데 음, 마을이나 자기가 상상하고 있는 도시를 여기다 그리시면 되고요. 여기는 교통수단인데 여기 도시를 다닐 때 무엇을 타고 다니는지 이런 거를 상상해서 넣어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는 어, 스킨스쿠버 하는 사람이나 그런 사람들이 돌아다닐 때 그냥 바닷속에서 어떻게 다니는지 그런 것 정도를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그림을 한번 보게, 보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그림은 초등학교 삼 학년, 사 학년 정도의 수준의 친구들이 그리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까도 했던 것처럼 똑같이 여기에 도시를 그리고 여기는 교통수단을 그리고 여기는 개인적인 뭐 사람을 그리면 되는데 조금 더 일 학년, 이 학년 친구들보다 디테일하게 조금 더 그림의 요소를 좀 많이 넣어줘서 그렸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 밑에는 바닷속이니까 뭐 미역이나 뭐 조개, 꽃게, 오징어, 뭐 산호초 이 정도 그림을 그려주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여기에다가 음, 마을을 그릴 때 너무 다 똑같이 하는 것보다 자기가 상상하는 무언가 다른 생각이 있으면 계획이 있거나 하면 여기다가 마을을 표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교통수단은 선생님 같은 경우는 물고기 모양으로 이렇게 그렸는데 뭐 다른 친구들은 바닷속이라고 해서 꼭 물고기 모양이 아니어도 되고 아니면 뭐 꽃게나 뭐 아니면 해마 뭐 이런 식으로 바꿔서 해주셔도 상관없겠습니다. 근데 이 전체적인 구도는 이렇게 큰 주제가 될 수 있는 마을을 그릴 수 있게, 도시를 형성할 수 있게 그려주시고, 그 다음 두 번째로 표현할 수 있는 교통수단, 그 다음 개인적으로 돌아다닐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이나 물고기 이런 것들을 넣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정도 수준은 음, 오 학년, 육 학년 정도 친구들이 그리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를 보면 음, 여기는 도시를 그냥 다른 아까 친구들, 저학년 친구들이 했던 것보다도 뭐 놀이기구를 그려주, 그려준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런 거를 택시를 표현을 해서 물고기 모양의 택시라든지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아까 그렸던 거에 조금 더 세밀하게 그려 넣어주시면 되고, 좀 더 큰 미술 특기생이나 뭐 중학교 아니면 뭐 초등학교 육 학년도 상관없고요. 그 정도 수준의 친구들은 이거보다 좀 더 다른 거를 넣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여기다가 해저 도시를 아니면 뭐 첨단 도시로, 과학 첨단 도시로 그려도 주셔도 되고, 여기는 택시 모양을 뭐 상어 모양이나 아니면 뭐 우주선, 비행 접시 이런 모양으로 해서 바닷속의 모양을 다르게 해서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를 선생님이 다르게 좀 더 디테일하게 그려봤는데, 자, 이 정도로 해봤습니다. 예를 들어 여기는 뭐 첨단 도시여서 길이 밖으로 더 나와 있어서 여기에서 포크레인 같은 차가 여기에서 뭐 물건을 줍거나 돌아다닐 수 있게끔 다르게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아니면 다른 이쪽에는 작은 다른 또 도시가 있게끔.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한 저학년 같은 건 한 개, 두 개, 세 가지 요소 정도 넣었는데, 여기 같은 경우는 하나, 둘, 셋, 넷, 한 다섯 가지 정도로 좀 더 많이 표현을 해주시면 어, 미술 특기생이나 고학년들이 충분히 소화할 수 있을 만큼 그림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과학상상화에는 선생님 같은 경우는 지금 해저 도시를 표현했는데, 어, 바닷속 해저 도시가 있고 또 땅속이나 땅 위에나 아니면 우주, 하늘 이렇게 과학상상에서 많이 표현되는 주제들인데요. 이것들을 가지고 조금 더 다른 형태로 다른 방법으로 상상을 해서 이 구도에 벗어나지 않게 그림을 그려주면 좋겠습니다. 한 가지 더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가로 그림일 때 이렇게 그린 거고, 선생님이 다른 걸로는 이거는 세로 그림, 세로 그림으로 했을 경우에 음, 이거는 미래 학교라고 해서 우주를 표현한 건데 이렇게 한 개, 두 개, 세 개. 이 요소는 비슷해요. 이렇게 단락을 가지고 표현을 했고, 이거를 좀 이제 채색을 한 그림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채색을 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요. 이거는 좀 더 고학년 정도의 수준의 친구들이 그릴 수 있는 거고, 이거를 조금 더 수준을 낮춰서 저학년 친구들이 할 수 있게끔 뭐 복잡한 다른 뭐 이런 물고기라든지 아니면 뭐 사람이나 뭐 이런 거를 조금 더 축소해서 표현을 하면 저학년 친구들도 충분히 그림을 잘 따라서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자, 여기까지 오늘은 과학상상화 그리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다음에 다시 만날게요. 안녕.